안녕하세요. 하루반찬입니다. 오늘은 애호박을 구워서 이렇게 양념장을 버무리거나 찍어서 먹는 애호박구이 양념무침을 좀 예, 맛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반찬은 이제 간단하게 바로 해 먹기 좋은 반찬이니까요. 예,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우선 들어가는 재료들을 예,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요 애호박 한 개는 예, 깨끗하게 씻으신 다음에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해가지고 예, 좀 도톰하게 썰어 주세요. 양념장을 좀 예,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진 대파나 요거 쪽파 해가지고 한 두 스푼 정도 예, 나오게 해주시면 되고요. 저는 쪽파로 해서 예, 넣을 건데요. 요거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, 너무 자르면은 예, 좀 겉돌 수가 있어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예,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늘은 한 반 스푼 정도 예, 넣을 거라서 한 두 개 정도 예, 다져 넣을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홍고추 반 개 준비했는데요. 요건 생략해 주셔도 되세요. 저는 색감 때문에 예, 넣는 겁니다. 네, 여기에다 고춧가루 한 스푼, 국간장 두 스푼입니다. 깨소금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입니다. 네, 팬이 달궈졌으면 불을 좀 예, 약하게 놔주시고요. 여기에다가 예, 식용유 한 반 스푼 정도랑 들기름 예, 반 스푼 넣고 호박을 좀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불의 세기는 중약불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예, 익힘 정도는 좀 물른 걸 좋아하시면 예, 좀 많이 익히시면 되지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호박 이렇게 익혀주셔도 이렇게 살캉살캉 씹는 맛이 있기 때문에 예, 저는 예, 너무 폭 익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호박이 노릇하게 익었으면 예, 따로 좀 예, 덜어서 살짝만 식혀주세요. 네, 호박을 예, 다 구워가지고 이렇게 살짝 식혔으면은 이제 양념장에 예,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완성이 지금 다 됐고요. 제가 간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을 봤는데 밥 반찬으로 예, 드시기 괜찮아요. 예, 지금 저는 국간장으로 해서 양념을 했는데 그냥 일반 양조나 예, 뭐 진간장으로 해서 예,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약간 예, 올리고당 한 반 스푼 정도 예, 추가하셔도 예, 맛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가지고 살캉거리며 이렇게 먹는 식감이 좀 예, 괜찮네요. 재료는 소박하지만 호박은 또 저칼로리 식품으로 이렇게 풍부한 섬유소와 비타민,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가지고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니깐요. 응용하셔가지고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